안녕하세요, 돌다리입니다. 스텔라 루멘도 세 번째 영상을 다루게 되었는데요. 스텔라 루멘이 현재 어떻게 생태계가 확장되어 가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활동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전에 다뤄드렸던 스텔라 루멘의 첫 번째와 두 번째 영상을 시청하고 오시면 본 영상이 조금 더 쉽게 이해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SDF Stellar Development Foundation에서는 일 분기를 성공적으로 보냈음을 알렸는데요. 스텔라 유에스디씨가 성공적으로 스텔라 네트워크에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스텔라와 서클의 혁신적인 파트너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네트워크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이 결합하는 것이라고 하며, 기업과 개인은 이제 스텔라의 낮은 비용과 속도 그리고 보안 기능을 활용하면서 유에스디씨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의 내용이 SDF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리뷰에 기록된 것인데요. 그들은 서클의 유에스디씨와 함께 비전을 이뤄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서클의 사이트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올라온 소식을 요약해드리자면, visa가 유에스디씨를 활용하여 가치를 전송하거나 저장하는 것을 더 쉽게 하고 있는 스텔라와 서클의 지원과 함께 선도적인 디지털 금융 서비스 제공업체인 텔라와 파트너를 맺는 것을 굉장히 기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텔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향상된 속도와 보안을 활용하고 편리한 가치 흐름에 대한 장벽을 제거하며 전 세계 금융 소외자들이 암호화폐 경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운다고 하죠. 그리고 텔라의 visa와 서클 간의 파트너십은 혜택을 받지 못하는 대규모 사람들에게 공평한 재정적인 수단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텔라는 visa와 협력하여 스텔라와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유에스디씨를 사용할 수 있으면서 텔라의 계좌에 연결된 결제 카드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앞의 내용을 통해서 서클과 visa 그리고 스텔라가 텔라를 통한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곧 금융 소외자들을 블록체인을 통해 암호화폐 경제에 끌어들이는 거대한 규모의 프로젝트이며, 이전의 영상에서도 다뤄드렸듯이 스텔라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성과도 연결되는 프로젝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텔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텔라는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케냐, 필리핀, 멕시코, 그리고 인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텔라의 투자처로는 최근 함께 손을 잡은 visa, 그리고 스텔라와 서클의 지원뿐만 아니라 페이팔도 이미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본 곳이 바로 지지브이 캐피탈과 리빗 캐피탈입니다. 먼저 지지브이 캐피탈은 이천 년도에 설립되었고 싱가포르와 실리콘밸리 등에 위치하였으며 소셜, 인터넷, 클라우드, 스마트 기술 부문 등 전방위에 걸쳐 성장 단계에 있는 곳에 투자하는 글로벌 벤처 캐피탈 회사입니다. 굉장히 많은 곳에 투자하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곳 몇 개만 살펴보시면 에어비앤비, 알리바바, 중국판 우버인 디디추싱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인지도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이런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는 지지브이 캐피탈이 텔라도 지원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리빗 캐피탈인데요. 리빗 캐피탈은 글로벌 벤처 캐피탈로서 이천십이 년 오월에 설립되었습니다. 특히 본 캐피탈의 주요 사업 내용으로 핀테크 영역과 비트코인에 추진하는 투자가 있고 대출, 지불, 보험, 회계, 세금 납부 기획, 그리고 개인 금융자산 관리 등의 업무가 있다고 합니다. 투자 대상은 초기 단계의 핀테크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들이 투자한 프로젝트 사례로는 온라인 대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Affirm부터 코인베이스, 정부의 사업 등록을 받은 사업은행인 크로스 리버 뱅크, 로빈후드, tala와 토스까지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대 규모의 벤처 캐피탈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tala에 스텔라와 서클 그리고 visa가 함께 연관되어 있음을 알 수 있으며, 이는 곧 tala를 통해 볼 수 있는 거대한 그림에 스텔라 루멘이 가질 수 있는 기회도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다루어드렸던 것처럼 스텔라 루멘의 생태계가 확장되는 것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스텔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생태계 확장에서 가장 필요로 된 도구가 바로 지갑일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stably는 유에스디씨와 함께 금융거래를 더 저렴하고 빠르고 투명하게 만든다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지갑은 스텔라를 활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의 중요한 범주로서 기업과 개인 소비자가 디지털화된 토큰 형태로 가치를 저장하거나 보내고 받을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사용자들을 스텔라 네트워크에 직접 연결시키면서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지갑은 블록체인 기반 지불의 주류 채택을 촉진시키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대한 접근을 증가시킨다고 하죠. 이어서 요약해드리자면 금융 송금을 더 빠르고 저렴하며 투명하게 제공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는 핀테크 기업인 stably가 스텔라 생태계 안에 어떤 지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피앗 입출금 에이피아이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stably의 에이피아이는 곧 스텔라의 지갑을 통합하여 사용자가 유에스디씨에 직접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죠. 추가적으로 stably는 사용자들로 하여금 스텔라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씨를 그들의 스테이블 코인과 자산 지원 토큰으로 작동하면서 국경 간 제한이 없는 플랫폼인 stably 프라임에 입출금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미 stably는 파트너로 wyre와 바이낸스와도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으며 특히 여기서 언급되는 wyre는 디씨지에서 투자하고 있는 곳입니다. wyre는 이메일보다 은행 송금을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블록체인 기술로 구동되는 송금 엔진을 만드는 곳이죠. 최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wyre가 스텔라 네트워크 기반의 새로운 Savings 에이피아이를 발표하면서 스텔라와 wyre의 직접적인 프로젝트 협력 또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대중을 암호화폐 생태계로 끌어들이기 위하여 개발자들은 놀라운 제품을 구축하는 데 있어 적절한 지불 인프라가 필요할 것이며 이것이 바로 wyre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텔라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USDC 토큰을 leveraging한 새로운 이율 저축 제품 제공을 알리게 되어 기쁘다고 하네요.
본 소식은 올해 초 스텔라 엔터프라이즈 펀드를 통해 wyre에 오백만 달러, 한화 약 오십오억 칠천삼백오십만 원을 투자한 뒤에 나온 것으로 Savings 에이피아이 외에도 wyre 고객은 유에스디씨나 스텔라 루멘과 같은 스텔라 자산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네트워크의 저비용 고속 transaction 기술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세계 최초의 글로벌 스마트폰 기반 결제 및 송금 네트워크인 abra도 wallet 파트너로 존재하는데요. 이 abra도 디씨지의 투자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스텔라가 이루고자 하는 국경과 통화의 차이를 넘는 비전을 지갑이라는 도구가 함께 받쳐줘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검증된 투자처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stably를 통해서 스텔라 루멘의 생태계를 넓히는 데 필요한 지갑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wyre를 통한 지불 인프라 또한 확장해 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스텔라 루멘과 관련된 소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에 보도된 내용을 보자면 스위스 자산 운용사인 이십일 쉐어스에서 스텔라 루멘과 에이다 이티피를 세계 최초로 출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점점 메이저들의 이티피 출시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스텔라 루멘 또한 그 대상으로 지목됨을 알 수 있죠. 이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혁신가와 규제기관이 협력한다면 블록체인은 번창할 것이라는 뉴스가 보도되었는데요. 이 뉴스를 통해서 스텔라가 과연 미래의 규제기관과 어떤 형식으로 협력이 가능한지에 대한 가능성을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이월 씨비엔, Central Bank of Nigeria가 디지털 currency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혼란을 이야기했다며 블록체인을 활용한 많은 유망 금융기술 사업들의 영업을 잠시 중단시켰으나 나이지리아의 다른 규제기관을 포함한 업계의 안팎의 이해관계자들이 우려를 표명하자 씨비엔은 이제 블록체인 산업과 협업할 예정이라고 다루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관련 내용은 지난 스텔라루멘 영상에서도 언급된 적 있는 부분인데요. 위와 같은 예시를 들면서 처음에는 혁신가와 규제기관이 어색한 동반자로 볼 수 있겠지만 규제기관들은 소비자를 보호하고 금융범죄를 예방함과 동시에 경제적 기회를 지원해야 하는 의무가 있으며 아마도 이러한 부분들은 블록체인의 혁신자들이 규제 당국과 공유해야 하는 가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블록체인은 저비용이면서도 효율적인 결제 기능을 제공하고 규제 당국에 더 나은 소비자 보호 툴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중 두 번째로 언급된 내용에 스텔라가 제공할 수 있는 부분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프로토콜 레벨에서 규정 준수 기능을 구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예로 들어지는 것이 스텔라 네트워크인데요. 오픈소스이며 public 블록체인인 스텔라 네트워크에서는 디지털 자산 발행자들이 그들의 자산을 누가 소유하는지 통제할 수 있고 사기나 도난, 그리고 규제 조치가 발생했을 때 과거 거래에서 가치를 회수할 수 있는 기능인 전통 금융에서의 clawback으로 부르는 것과 유사한 것이 필요함을 인지하고 있어 스텔라 네트워크 개발자는 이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 개발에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즉, 해당 기사에서 강조될 수 있는 부분을 요약해본다면 나이지리아를 예시로 들면서 일방적인 규제가 답이 아니며 기술적인 혁신과 규제 당국의 대화를 통한 협력을 통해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스텔라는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면서도 규제 당국이 활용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제공하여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제공하는데 이바지할 수 있음이 부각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스텔라 루멘의 흐름에 대해서 더 알아보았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확신에서 비롯되는 인내의 기간이며 본인의 선택임과 책임임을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